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비조사 이노겸입니다. 민간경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민간경비 발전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한국은 어떻게 발전해왔는가? 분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전통적 의미의 민간경비 제도를 한번 살펴보면 고대 시대는 원식 민간경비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뭐 야간 경비원을 볼 수 있는 워치맨, 그 다음에 스스로를 내 가족은 또는 내 몸은 내 스스로 지킨다는 자경단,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 바로 원식, 원식 민간경비 체계죠. 뭐 서양도 똑같았죠. 서양도 고대 시대는 다 원식 민간경비 체계였습니다. 그 다음에 공경비와 민간경비는 분화되지 않은 상태죠. 예를 들면 뭐, 뭐 치안 조직을 담당하는 사람, 또 민간경비를 담당하는 사람, 뭐 군사 조직을 담당하는 사람, 이것이 구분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뭐 그런 구분 없이 내가 뭐 일반 경찰 업무도 하고, 부족장이 예를 들면 경찰 업무도 하고, 뭐 일반 행정 업무도 하고, 뭐 민간경비도 되고, 뭐 이런 개념이죠. 뭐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일을 동시에 하는 그런 미분화된 상태가 고대 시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고조선 삼국시대가 되면, 여러분 고조선은 국가라 부르죠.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이가 되죠. 고조선이 만들어진 게 어, 국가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기틀이 확립되었다는 것은 중앙집권적 통치체제가 마련됐다는 것이고, 중앙집권적 통치체제가 마련됐다는 것은 결국에는 지방에 대한 어떤 중앙정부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게 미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경비보다는 공경비 중심의 집권적 성향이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조선이나 삼국시대는 공경비가 중심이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민간경비가 없다는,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민간경비보다 공경비가 더 좀 비중을 많이 차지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려시대는 대모달과 말객이라는 경호기한 있죠. 이 경호기한도 삼국시대도 경호, 뭐 군사, 행정, 이게 치안이 분리 안 됐죠. 그런데 대모달 말객은 여러분 경호에서 경호기한을 배웠지만 이 경호기한이 결국은 치안행정기관이고 그 다음에 일반 행정기관이고 군사기관이에요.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백제시대는 위사좌편과 오부가 있었고, 신라시대는 시위부와 금군이 있었고, 통일신라에는 구서당이 있었죠. 뭐 이 부분은 경호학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다 공경비입니다. 뭐 이런 걸 중심으로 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민간경비는 매우 미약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호학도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시대는 어, 공경비 외에 광범위한 민간경비가 출현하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에서 민간경비는 도방, 서방, 삼별초, 마별초, 승병 같은 것인데, 이런 다섯 개의 민간경비 기관은 고려, 고려 중기 정도 봐야 되겠죠. 고려 중기인데 무신집권기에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면 왕이 있으나 마나하고 왕은 존재하나 사실 무신들이 어 정치, 정치에 대한 모든 영향력을 행사해서 뭐 인사권, 뭐 인사권, 감찰권, 뭐 조사권, 뭐 이런 걸 다 가졌죠. 그러니까 뭐 정, 정중부, 경대승, 이방, 이고, 최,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이, 김준, 임연, 임유무 이런 사람들이 다 무신집권기에 약 백 년을 지배했던 사람들이죠. 그 왕이 있어도 왕이 의사결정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신들이 자기의 집권 세력의 어떤 기반을 공고하기 위해서 자기 사절을 지키는 그런 어떤 사병을 많이 건드린 시대가 바로 무신집권입니다. 그렇다고 뭐 이 사병만 있었느냐, 민간경이 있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고려 전기에 보면 여러분 경호에 보면 중군, 순군부, 내군부, 이군, 유기, 충추원, 내순건군 이런 공경비가 있었죠. 또 고려 후기에 되면은 순순사성이라서 공경비가 있었습니다. 순순사성은 뭐 순마소, 순군만호부, 사평순위부, 성중애마죠. 순순사성으로 제가 경호에서 외우라고 했습니다만, 그리고 고려 전기와 후기는 공경비 중심이었고 무신집권기에는 어, 사병조직이, 즉 민간경비 조직이 많이 나타났다는 뜻입니다. 어찌 보면 고려시대는 민간경비가 광범위하게 출현했지만은 시대에 따라서 어떨 때는 전기와 후기는 공경비, 무신집권기는 어, 민간경비, 사경비가 굉장히 성황을 했던 그런 시기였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조선시대에 넘어오게 되면 전반적으로 공경비가 세고 민간경비가 위축되는 시대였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초기에는 태종 이방원이 왕족이나 어떤 근신들이 갖고 있는 사병을 전부 없앴죠. 그게 사병 혁파 정책입니다. 사병을 전부 없애니까 당연히 사병은 민간경비니까 민간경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고 공경비 위주로 운영이 됐습니다. 국가가. 그래서 여러분 경호에 나오는 의흥친군이 의흥상군부, 오위, 십사 갑사, 별시위, 내금위, 내시위, 겸사복, 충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 태조 이성계, 그 다음 이방원, 세종 이런 시대에 다 만들어진 것들이죠. 이 다 공경비입니다. 경호기관이면서 공경비, 경찰기관 역할까지 같이 했던 이런 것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어, 역시 공경비 위주로 운영이 되었다. 후기에도 볼까요? 후기는 여러분 어, 후기는 우리 조선시대로 말하면 십육 대 인조 임금부터 약 이십오 대 철종 임금까지, 사실 뭐 우리 인조 반정을 해가지고 몽고의 침략을 받고 삼전대의 굴욕을 겪은 게 인조, 인조 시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는 사실은 왕권이 매우 약했어요.
왕권이 매우 약했습니다. 그래서 이 왕권을 보완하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공경호기관을 만들어요. 바로 이런 것들이 이런 겁니다. 호위청, 어영군, 어영청, 금위영, 금군, 용호영 이런 것들, 용호영 또는 용호군, 그 다음에 정조대왕이 만든 수기소, 장용위, 장용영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공경호기관이면서 공경비기관이에요. 이때는 초기는 왕권이 강해서 공경비 강했고 후기는 왕권이 약해서 어쩌면 공경비 기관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왕의 어떤 신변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초기 후기를 불문하고 민간경비는 거의 어 뭐 명명만 유지했다 보면 됩니다. 예를 들면 창고를 지키는, 뭐 부자의 창고를 지키는 또는 권신의 창고를 지키는 뭐 민간경비, 사병, 사병이죠. 그 다음에 묘를 지키는 묘지기, 뭐 인삼밭을 지키는 인삼지기, 인삼밭지기, 뭐 이런 정도밖에 없었다. 자, 정리해보면 고려시대에는 무신집권기에 광범위한 민간경비가 출현했다. 조선시대는 초기나 후기를 불문하고 사경비는 창고지기, 묘지기 정도에 불과했다. 공경비가 훨씬 더 강한 시대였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민간경비 제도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나라에서 민간경비의 어떤 현대적 의미의 민간경비가 시작된 것은 오십 년대, 육십 년대로 봐야 됩니다. 이 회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용진보안공사, 오십팔 년도에 영화기업, 오십구 년도에 신원기업, 육십이 년도에 화영기업, 이런 기업들이 미 팔 군 부대의 용역경비를 맡아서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 경비업법이 생기기 전이니까 이거는 민법에 의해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민법에 의해서 계약을 통해서 용역경비를 했다고 봅니다. 자, 용진보안공사, 영화기업, 신원기업, 화영기업, 오십, 육십 년대 민간기업 효시입니다. 이거는 미 팔 군 부대죠. 그런데 순수한 우리나라 민간경비 시설물에 대한 민간경비는 육십이 년도에 버마실업공사가 코스코 한국석유저장주식회사입니다. 순수한 민간시설물이에요. 한국석유저장주식회사하고 경비계약을 체결한 것이 최초라고 봐야 됩니다. 자, 육십이 년도에는 일본 같으면은 일본 경비보장주식회사가 생긴 시기죠. 오늘날의 세콤이 생긴 시기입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청원경찰법이 만들어진 시기입니다. 여러분 일본하고 비교를 잘 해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청원경찰 제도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이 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청원경찰법을 만들어서 전국 각지에 있는 국가 중요시설을 어, 북한의 간첩 침투로부터 어, 방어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이때 물론 우리나라 공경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경찰은 숫자가 매우 적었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떤 범죄 유지 또는 치안, 어, 범죄 진압 또는 치안 질서 유지도 굉장히 버거웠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중요시설에는 그 당시에 간첩이 많이 침투해서 시설을 파괴하거나 댐을 파괴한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거기까지 감당할 여력이 없었어요, 공경찰이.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고뇌 끝에 어, 경찰의 지휘 감독을 받, 받는 청원경찰을 만들어낸 겁니다. 전 세계 유일한 거죠. 일본의 청원 순사 제도하고 유사하지만 같지는 않다고 제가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육 년도가 되면 어, 용역경비법을 제정을 하게 됩니다. 치안 상황이 경찰력만으로는 부족하다. 공경찰로만으로는 안 된다. 이런 정책적 판단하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용역경비법을 역시 제정을 하면서 독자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간에 법이 만들어져야 독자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사설탐정 관련 독자적인 법이 없죠. 탐정이라는 용어만 쓸 수 있게 됐지 사설탐정 독자적인 법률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설 관련 탐정에 관한 어, 사설탐정에 대한 독자적인 법이 만들어지면 아마 사설탐정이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할 거예요. 어, 사설탐정 회사가 본격적으로 많이 생길 겁니다. 아직 법이 없으니까 그냥 흥신소 하는 사람들이 뭐 탐정이라는 사무소, 탐정 사무소로 명칭을 바꿔서 지금 뭐 그냥 어, 명명을 유지하는 상태, 이렇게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법이 만들어지면 독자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년 후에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사단법인 한국용역경비협회가 만들어집니다. 법이 먼저 만들어지, 먼저 만들어지고 협회가 이 년 뒤에 만들어집니다. 일본의 경비법은 몇 년도에 만들었다고 했습니까? 천구백칠십이 년도라고 그랬죠? 우리나라는 사 년 뒤에 용역경비법이 용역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대 민간경비 산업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는데 팔십 년대에, 팔십 년도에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가 기계경비를 도입하게 되죠. 그 후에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 구십삼 년도 대전 엑스포를 계기로 양적 질적으로 급격히 성장합니다. 자, 양적 질적으로 급격히 성장하는 것은 세 가지 사건입니다. 일본은 양적 질적으로 급격히 성장하면서 바로 칠십 년도에 오사카 엑스포를 계기로 했죠. 그 다음에 육십사 년도 도쿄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비약적으로 발전했다고 했습니다. 조금 다르죠. 우리는 이 세 개를 묶어서 양적 질적으로 급격히 성장했고, 일본은 칠십 년도 오사카 박람회를 계기로 한 개의 사건을 계기로 양적 질적으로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계경비 제도가 도입되어 올 때 기업들은 주로 외국의 회사하고 합작을 하거나 제휴의 방식으로 시장에 진출했어요. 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부족했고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의 에스원, 에스원은 삼성 계열이죠. 팔십 년대에 일본의 세콤과 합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에스원 차에 보면 차량에 에스원, 세콤 같이 써 있죠. 그리고 현재, 현재 세콤의 지분도 어, 일본 세콤의 지분하고 한국 삼성의 지분이 오십 대 오십으로 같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자도 공동대표 형식이에요. 일본 사람하고 한국 사람이 같이 있습니다. 완전한 합작 기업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부를 때 에스원을 했다가 또 세콤을 했다. 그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명칭은 에스원이고 일본 명칭은 세콤이죠. 그 다음 한국종합기계경비는 팔십일 년도에 일본 종합경비조입니다. 조장회사와 제휴했습니다. 그 다음 한국보안공사는 미국의 아담스사와, 대한중앙경비보장은 일본의 센트럴사와 기술제휴했습니다. 자, 세콤하고는 합작화했고 나머지 다 제휴, 제휴, 제휴죠. 이런 형태로 들어왔다는 거죠. 시장에 진출했다. 순수한 한국 기업이 아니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구십 년대는 민간경비 산업이 어떻게 되냐면 구십칠 년도에 제일 회 경비지도사 시험이 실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구 년도에는 용역경비업법이 용역을 어감이 안 좋다 해서 경비업법으로 바뀌면서 바뀌고 한국용역경비협회도 용역이 떨어져 나가서 한국경비협회로 변경이 됩니다. 지금까지도 이 한국경비협회가 지속되고 있죠. 부산 같으면 한국경비협회 부산, 울산 뭐 지부가 범내골, 범내골 로타리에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는 경비업법이 전면으로 개정돼서 어, 크게 네 가지가 개정됐는데 여기서는 두 가지만 먼저 살펴보면 기계경비 제도가 신고제에서 허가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계경비는 원래는 신고제였습니다. 팔십 년대 도입할 때 신고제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느 정도 시설만 갖추고 신고만 하면 다 소나 개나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기계경비 사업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계경비 시설을 설치해놓고 망한 회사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에이에스가 안 되니까 국가에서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 신고제에서 안 되겠다. 일정한 인력과 시설 규모를 갖추고 자본금을 갖춘 회사만 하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허가제로 바꿔본 거예요. 바꿔가서 기계경비가 오히려 탄, 튼실한 기업들만 기계경비 회사를 차리도록 만들어줬기 때문에 오히려 활성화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신고제가 허가제 되면 활성화된 일이 거기입니다. 이때는 소나기나 할 수 있는 거고 얘는 검증받은 업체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계경비 제도가 활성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만 기계경비 회사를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경비업 제도가 신설됩니다. 이때 특수경비원이 생긴 거죠. 역시 허가제입니다. 우리는 지호, 신기특 다섯 개 다 허가제죠. 자, 그래서 이천일 년도에 두 가지 변동사항이, 큰 변동사항이 있었고, 나머지 두 개의 변동사항은 다음 페이지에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 대표적 경비업체는 알다시피 에스원 또는 세콤, 에이디티캡스, 에이디티캡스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인수를 했죠. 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합니다. 휴대폰 업체죠. 그 다음에 케이티텔레캅, 좋은 시스템, 한국 에스비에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나라 경비 업무의 에, 경비업의 변천사, 요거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용역경비업법이 처음 생겼을 때는 시설경비와 호송경비 두 개만 허가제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시호 두 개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신변보호 업무는 구십육 년도에 허가제로 추가됩니다. 그럼 시호, 신까지 됐죠? 세 가지 됐습니다. 구십육 년도에 신이 들어왔어요. 신변보호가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 바로 기특, 기계경비하고 특수경비업이 들어오게 되는데, 기계경비는 신고제였으니까 경비업의 규제 대상이, 경비업법의 규제 대상이 아니었는데 허가제가 되면서 이천일 년도부터 기계경비업법도, 기계경비업도 경찰의 관리 감독을 받는 시스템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허가를 받게 됐습니다. 어, 예를 들면 지방경찰청장의 허가를 받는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특수경비업도 신설되면서 허가제로 들어왔습니다. 그래 칠십육 년도에 두 개, 구십육 년도에 한 개, 이천일 년도에 두 개, 이렇게 해서 오늘날에 다섯 개의 경비 업무가 경비업법 안에 규정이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는 어, 요거는 뭐 경비, 어, 민간경비 언급할 사항이 아니고 경비업법의 언급할 사항인데, 기계경비업자의 신속 출동 의무, 어, 경보를 수행한 때로부터 이십오 분 이내에 출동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경비업 허가를 한번 받으면 오 년마다 갱신이 되죠. 이것이 이천일 년도에 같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도에 개정사항 네 가지는 경비업법과 관련해서도 어, 알아두셔야 될 사항이고, 이런 변동사항 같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어떤 대한민국의 민간경비업의 변천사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고대는 원식 민간경비 체제가 있었다. 고조선 삼국시대는 국가 기틀 확립으로 공경비 중심이었다. 그 다음에 고려시대는 무신집권기에 여러 가지 다양한 민간경비 조직이 출현을 했다. 그러나 공경비 조직도 같이 있었다. 조선시대는 민간경비는 명맥만 유지하고 초기나 후기 다 다양한 공경비 조직을 운영을 해왔다.
그 다음에 민간경비 효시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미 팔 군 부대 용역경비가 효시고, 순수한 민간경비 시설을 위한 어떤 민간경비는 육십이 년도에 버마 실업공사가 코스코의 경비계약을 한 것이 처음이다. 청원경찰법은 육십이 년도에 만들어졌다. 용역경비법은 칠십팔 년, 칠십육 년도에 만들어졌고, 용역경비협회는 칠십팔 년도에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기계경비는 팔십 년도에 도입됐고, 양적 질적 성장은 팔십육, 팔십팔, 구십삼 년도 엑스포를 계기로 성장하게 됐고, 시장에 진출할 때, 기계경비 진출할 때는 합작이나 제휴 방식으로 시장에 진출을 했다. 구십칠 년도에 일 회 경비지도사 자격시험을 실시했고, 구십구 년도에 용역경비협회비 경비협법으로 한국용역경비협회가 한국경비협회로 변경이 되었다. 이천일 년도에는 경비협법이 전면 개정돼서 기계경비 제도가 신고제에서 허가제로 도입되었고, 특수경비업 제도가 신설되었다. 그 다음에 경비업의 변천사를 살펴보면 어, 최초의 용역경비업 시절에는 시설경비와 호송경비업이 있었고, 구십육 년도에는 신변보호무가 추가되었고, 이천일 년도에 특수경비업과 기계경비업이 새로 도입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 한국의 민간경비 역사를 한눈에 정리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민간경비의 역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뭐 고대 시대부터 해서 그 다음에 뭐 영국의 민간경비, 미국의 민간경비, 일본의 민간경비, 오늘 한국의 민간경비까지 전반적으로 쭉 한번 다 살펴보았습니다. 핵심 연도 위주로, 그 다음 시대 구분 위주로 여러분 핵심 골자를 키워드 중심으로 혼라, 혼동하지 않도록 잘 암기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 반드시 낸다고 봐야 되겠죠? 자, 뭐 한 이십 분 좀 떠들었더니 아침이라서 목이 칼칼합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이, 어, 어제 그저께 임영웅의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 있었는 걸 제가 어, 여러분 힐링하라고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어, 찍은 게 몇 개 있는데 어, 틈날 때마다 하나씩 어, 올려드릴 테니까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 어, 가끔씩 노래 들으면서 힐링해가면서 공부도 하시길 바랍니다. 뭐 한 삼, 사 분 정도 투자하거나 한 오, 육 분, 육, 칠 분 투자하면 되니까 한번 듣고 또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올렸으니까 뭐, 뭐 강의하면서 왜 음악을 올렸냐 오해하지 않길 바랍니다. 저도 그런 걸 들으면서 힐링하면서 힐링의 시간을 가져야 저도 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영상 만드는 게 제가 쉽지 않다고 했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이거 만들기 싫을 때가 많아요. 다 만들어 놓고도 뭐 이게 영상 만드는 게 하기 싫어가지고 어 좀 시간을 지체할 때도 있습니다. 뭐 이게 뭐 의무로 하는 거 아니니까 제가 자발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하기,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마음을 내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광고도 뭐 심심풀 땅콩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오.